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다이왕입니다. 자, 오늘은 LPI 연료 탱크 내에 있는 연료 펌프를 한번 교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영상에 보이시는 것처럼 LPI 탱크 내에서 제가 방금 연료 펌프를 어, 빼냈고요. 연료 펌프 어셈블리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꽤 무겁고요. 어, 연료 펌프와 저 상단에 보이는 고정하는 브라켓들이 저렇게 있는데, 연료 펌프를 교환할 때 실도 같이 교환해 주셔야 되고, 그다음에 그 다음에 보이시는 연료 구동 모터, 브러시리스 모터인데, 아, 이게 모터 가격이 좀 비쌉니다. 한 십칠만 원 정도, 십칠만 삼천 원인가? 그 정도 가격을 주고 제가 구매를 해왔고요. 전체적인 어셈블리로 교체할 수도 있지만, 어, 이게 가격이 비싸기 때문에 저는 이제 모터만 따로 구매해서 오늘 교체를 진행할 거고요. 그리고 반드시 아까 보여드린 고무실까지, 예, 같이 교체를 해주는 게 맞습니다. 어, 증상이 이제 뒤에서 끄끄 소리가 많이 나고요. 뿌북 소리 날 때도 있고, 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소리가 꽤 크게 들려요. 이상이 있으면. 그 소리가 저는 이제 한 십오만 킬로미터 넘어서 한 십칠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을 때부터 뭔가 뒤에서 소리가 크게 났고요. 어, 진단기상의 고장 코드가 피 공일칠사 뱅크 투 희박으로 떴어요. 그리고 속을 하고 타다 보면 피 공일칠일, 예, 뱅크 원도 희박하다, 예, 그렇게 뜰 때도 있었고요. 육 기통 모델이기 때문에 뱅크 원, 투가 두 가지가 있는데, 어, 요거 수리 위해서 제가 이제 수리한 내역이 꽤 많습니다. 수리를 엄청나게 많이 했고요. 그, 그래도 고장 코드가 계속 뜨더라고요. 제일 많이 뜨는 게 피 공일칠사 뱅크 투 희박 코드. 예, 왜냐하면 뱅크 투가 앞에, 앞에 있기 때문에 이 뱅크 원에서 가스를 소진하고 뒤쪽까지 가는 압력이 이제 없는 거죠. 열 펌프에서 한 구 바 이상 이렇게 쭉쭉 밀어주면 좋은데, 압력이 떨어지다 보니까 이 뱅크 투에 가서는 이제 제일 범퍼 쪽이죠. 뱅크 투가 범퍼 쪽에 있는 그 실린더 쪽으로 가서는 연료 압력이 모자라기 때문에 서로 밸런스 있게 연료가 공급돼서 터져줘야 되는데, 엔진 내에서 연소를 해줘야 되는데, 어, 그게 잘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제가 지금 교체를 하게 되었고요. 보시면 이제 고무막이 있는데, 고무막도 이제 이렇게 소음 방지를 위해서 있는 것 같은데, 이렇게 하단에 약간의 녹이 보이는 거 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소음, 전체적인 소-, 모터 소리가 좀 큰 것 같아요. 그래서 고무막들이 펌프를 이렇게 감싸고 있습니다. 감싸고 있는데 이 고무막들을 제거하면 이렇게 모터가 나오고요. 모터는 볼트 이렇게 이제 작은 거 팔 밀리미터인지 십 밀리미터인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어, 어, 보니까 그때 이제 볼트 세 개 정도 풀어주고, 그리고 이제 연결되어 있는 고무 호스 두 개가 있, 있어요. 상단에 그 고무 호스 두 개도 이제 제거를 해줍니다. 제거를 해주고, 그 실 자체가 지금 사용한 지가 꽤 됐기 때문에 이제 실 자체가 많이 눌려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고무 실은 무조건 교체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보이시는 이제 모터는 저렇게 노란색 배선으로 해가지고, 어, 이제 상단에 이제 브러시리스 모터이기 때문에 극이 이제, 어, 세 개의 삼상이거든요. 그 이제 세 개의 선이 핀이 있고요. 자, 그렇게 핀이 세 개가 있는 노란색 배선도 어차피 모터에 달려 있어요. 새로운 모터에. 커넥터만 잘 체결해 주시고, 그리고 이제 아까 보이시는 고무호스, 고무호스가 두, 굵은 게 있고 얇은 게 있죠. 그것도 이제 정확한 위치에다가 체결해 주시면 됩니다. 자, 모터만 교체하기 위해서는 이 기존 모터에서 저렇게 고정하고 있는 볼트가 있는데 그 볼트도 빼서 이식을 시켜줘야 됩니다. 어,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게 노란색 배선이 모터에 전기를 흘려주는, 예, 전원 배선이 되겠고요. 어, 핀이 세 개니까 선이 세 가닥이 들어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흰색 커넥터는 그냥 잡아당기면 빠지기 때문에, 어, 저기 고정하고 있는 그 십자 볼트를 풀고요. 잡아당기면 되고요. 어, 지금 이게 보이시는 게 기존에 사용했던 모터예요. 그 외관상으로 보면 크게 문제가 없죠. 그냥 깨끗해 보이는데, 어, 근데 실질적으로 그 모터가 구동되면서 이미 내부에 유격이 많이 발생하고 녹이 발생하면서 펌프 압력이 어, 낮아져서 연료를 제대로 공급 못 해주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자, 지금 모든 볼트들을 제대로 이식을 해줬고요. 그리고 기존의 케이블 타이가 이제 두 개 정도 들어가는데 그거까지도 제가 교체를 해서 어, 펌프 이제 원래대로 그대로 조립을 해준 상태입니다. 어, 그렇게 뭐 어렵고 뭐 이렇게 힘든 작업은 아니지만 뭐 이렇게 순서만 잘 이렇게 잘 기억하시면 괜찮습니다. 자, 그러면 고무막도 제가 다시 커버를 씌워주고 이제 탱크에 삽입을 하게 되는데요. 자, 탱크 삽입하실 때 뭐 주의사항은 특별히 없어요. 이렇게 딱 맞게끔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이제, 제가 지금 이제 한 손을 카메라에 들고 있으면서 지금 한 손을 넣고 있는데, 어, 무게가 좀 나가기 때문에 좀 무겁긴 한데 그냥 이렇게 잘 넣어주시면 쏙 들어갑니다. 물론 뺄 때도 이게 고무실이 눌려져 있다 보니까 뺄 때도 퐁 하면서 빠져요. 저야 물론 가스가 하나도 없는 상태에서 뺐기 때문에 약간의 그냥 이제 그 잔압, 압력, 그것 때문에 퐁 소리가 나서 빼지더라고요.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뺄 때는 약간 그렇게 이제 처음에는 이제 볼트를 다 풀들어서 당기면 잘 안 빠지는데, 어, 요령껏 힘을 줘서 빼면 뽕 하면서 탁 튀어나옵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가스가 아무것도 없죠. 없는 상태에서 이제 볼트가 꽤 많아, 육각 볼트가 꽤 많은데 저걸 골고루 체결해 주는데, 무작정 위에부터 이제 체결해서 막 쪼으지 마시고요. 저게 지금 어셈블리 자체가 탱크에 잘 밀착할 수 있도록 살짝 살짝 볼트를 채워주면서 전체적으로 밀착을 시킨, 손으로 힘을 줘서 밀착을 시킨 상태에서 하나씩 하나씩 볼트를 채워서 딱각 정확하게 이제 오링이 이제 탱크와 오링이 물릴 수 있게끔 그렇게 해주는 게 아주 중요하고요. 자, 그리고 지금 현재 브러시리스 모터에 들어가는 삼 핀 커넥터를 연결했고요. 그리고 지금 보이시는 게 지난번 영상에서 교환한 거 보여드렸었는데, 여기 엘피아이 컷 솔레노이드 밸브예요. 일 차 솔레노이드 밸브인데 요런 게 똑같은 게 엔진룸에 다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엘피아이 전원 스위치를 엘피아이 버튼을 껐을 때 저게 전자석에 전기가 끊기면서 탁 이렇게 가스를 차단해 버리는 역할을 합니다. 자, 엘피아이 버튼을 누르고 우리가 이제 시동을 켜놓은 상태에서 엘피아이 버튼을 누르면 한 몇 초 있다가 시동이 꺼지죠. 얘네들이 작동을 해서 그런 거예요. 그리고 보이시는 호스들은 어, 와셔도 있고 하기 때문에 이제 분리할 때 똑같이 와셔 앞뒤 두 개 들어가는데 그 안에 또 고무 링도 들어가 있고요. 고무로 된 막도 있고요. 지금 어, 배출가스와 이제 다시 리턴되는 가스 십일 밀리미터와 십사 밀리미터로 이제 정확하게 체결해 주고요. 그리고 밸브를 다 열어주시면 이제 정확하게 이제 수리가 다 된 거겠죠. 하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가스 작업 이런 걸 하게 되면 가스 누설 탐지기나 어, 퐁퐁물로 반드시 누기가 있는지 테스트를 해야 되겠죠. 자, 지금 저는 견인차를 불러놓은 상태고요. 한 삼십 분 있으면 견인차가 온다니까 이제 충전소로 이동해서 가스를 조금 넣어보고 누기 테스트를 하고 이상이 없다면 시동을 걸고 이제 견인차는 보내고요. 저는 이제 완충을 한 다음에 다시 집으로 와서 이 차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자, 시동은 한, cranking을 한 세 번인가 걸렸어요. 엘피아이 버튼을 누르고 시동 버튼을 껐다 켰다 껐다 켰다 두세 번 하면 이제 펌프가 구동을 하면서 이렇게 가스를 밀어주는데 시동이 걸리긴 걸렸습니다. 다행히. 이제 모터가 이제 불량이었으면 안 걸렸겠죠. 근데 다행히, 어, 정상품이 왔고요. 어, 지금 가스 누출을 이 차 테스트를 하고 있는데, 어, 지금 한 방울도 기포가 안, 생, 안 생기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렇게 막 세게 토크가 세게 조여져 있는 볼트들은 아니라서 적당한 힘으로 다 체결해 줬는데, 어, 규정 토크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그렇게 무리하게 잠겨 있진 않아요. 이제 안에 보면 이 두 호스는 고무로 된 링들이 다 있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